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짜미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립 제품들! 오늘 이 순간에도 끝없이 신상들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립스틱을 바르고 음파, 음파, 음파를 하면 무려 한 달 내로 내가 고른 립스틱의 뜻과 같은 키스를 하게 된다는 신비한 립스틱이 출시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 윤짜미가 이런 믿기 힘든 일이 진짜로 가능한 일인지 투쿨포스쿨의 신상 다이노플라츠 바치오브라키오 립스틱 신상 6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빠밤! 과연 어떤 립스틱이길래 한 달 내로 키스를 불러온다는 것인지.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짜잔! 이름도 어려운 바치오 브라키오는 총 6가지 색상이고요. Made in Italy예요.
이태리 출신이야.
그러고 보면은 요새 이태리에서 화장품을 많이 만드는 것 같은데 확실히 이태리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이 패키지부터 하얀색 바탕에 이렇게 빨간색 글씨로 포인트를 줬는데요. 이 뒷면이 더 예뻐요. 짜잔! 나는 이 패키지까지 이렇게 서로 다 다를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약간 가만 보면은 좀 괴짜 천재 작가의 작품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혹은 서양 어린이가 그린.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와! 엄청 세련돼요. 이거 봐요. 하얀 바탕에 빨간색 글씨로 바치오브라키오 이렇게 좀 포인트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하나, 둘, 오! 오! 케이스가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착, 착, 착 붙어요. 1호 돌체, 2호 프리젠테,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세듀젠테, 4호 아우다체, 5호 피칸테, 그리고 마지막으로 6호 데리카타. <laughs> 이렇게 줄 세워놓고 보니까 각자 다른 개성의 6가지 색상이 들어있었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이 bacio라는 단어가 이탈리아어로 키스, 뽀뽀, 입맞춤을 뜻한다는데 그럼 브라키오는 브라키오사우루스? <laughs> 브라키오의 키스가 되는 건가요? 아, 그래서 이 립스틱 스틱 부분에 공룡 이 피부 같은 무늬가 음각으로 들어가 있었나 봐요. 제 나름대로 이제 해석을 해보자면은요, 브라키오사우루스라서 공룡 피부 같은 무늬가 이렇게 새겨져 있는 거고, 그리고 바치오, 키스잖아요. 그래서 입술에 이렇게 좀 촥 붙는 모양으로 이렇게 커브가 쏙 들어가 있나 봐요. 맞춘 것 같지 않아요, 이번에는? 그럼 이제 얘네를 하나씩 팔뚝에 발라보면서 각자 가지고 있는 뜻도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오늘 무슨 이탈리아어 강좌 같네요.
1호 달콤한 돌체. 오! 돌체는 코랄기 섞인 복숭아빛 밝은 핑크 그런 느낌이에요. 색상 되게 맑고 이쁘다. 2호 짜릿한 프리잔테. 프리잔테는 비비드하고 쨍한 레드 섞인 오렌지 립 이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3호 매혹적인 세듀첸테. 이 세듀첸테는 통통 튀는 꽃분홍, 진달래 아니고 찐달래 이런 느낌이에요. 4호 대담한 아우다체. 이 아우다체는 푸시아 핑크, 짙은 자주 느낌입니다. 그리고 5호 뜨거운 피칸테. 이 피칸테는 좀 쿨한 느낌의 레드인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맥 루비우랑 비슷한 컬러인데 주름이나 각질 부각이 거의 없어서 진짜 존예 인정. 6호 부드러운 델리카타. 짜자잔. 델리카타는 부드러운 이라는 뜻에 걸맞게 분위기 있는 짙은 핑크 베이지 MLBB 립스틱입니다. 제가 이렇게 6가지 컬러를 전부 다 발라보니깐요, 이 엣지 있는 커브 부분 덕분인지 이 부분이 입술에 착 붙어서 쓱 바르기만 해도 입술 색이 한 번에 꽉 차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냄새는 크게 튀는 냄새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은은하게 파우더 향이 살짝 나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요 바치오 브라키오가 분명 매트 립인데도 불구하고 뻑뻑하지 않고 크리미하고 부드럽게 잘 발리는 느낌이더라고요. 제가 지금 6가지 색깔을 전부 다 발색해보기 위해서 최대한 착색이 남지 않게 좀 자극이 가게 세게 지웠더니 허물 같은 게 좀 일어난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각질, 주름, 허물 부각이 거의 없었습니다. 되려 약간 주름 사이까지 색이 예쁘게 밀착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진짜 발색력, 밀착력 깡패! 그럼 요 타이밍에 아까 팔뚝에 발라두었던 요 컬러들을 가지고 착색 테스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렌징 티슈로 힘차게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잇! 하나, 둘, 셋! 이야, 우와! 이거 뭐야? 아니, 안 그래도! 우와, 이거 봐. <laughs> 완전 대박이다, 이거. 아니, 안 그래도 내가 아까 전에 입술 발색하느라고 계속 지울 때 막 이렇게 문질렀는데도 안 지워져가지고 제가 결국에 틴트 리무버 그리고 이 클렌징 티슈, 클렌징 워터 이렇게 써가지고 착색된 색깔을 지워냈었거든요. 이 정도면 립스틱 치고는 꽤 강한 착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막 이렇게 한 두 번씩 지워줘야 좀 이렇게 막 이렇게 지워줘야 좀 지워지는 것 같네요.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착색된 색깔이 전부 다른 느낌으로 착색돼 있죠? 그리고 또 빠지면 아쉬운 화장솜 축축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짜잔. 일단 화장솜에는 묻어 나왔고요. 그런데 제 입술 색이 없어지거나 벗겨진 그런 느낌은 또 아니네요. 밀착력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 입술에 완전 발릴 때 그냥 쫙 밀착돼서 발리니까. 저는 대체적으로 굉장히 만족하는 편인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 제품의 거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름이 너무 <laughs> 어려워요. 립스틱을 바르고 음파, 음파, 음파를 외치면 한 달 내로 자기가 바른 색상의 립스틱과 같은 뜻의 키스를 하게 된다는 투쿨포스쿨 바치오브라키오! <laughs> 이게 진짜 될까 싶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발라봤던 색상 중에 5호 뜨거운 키스를 좀 음파 음파 좀 해볼게요. 피칸테를 발랐을 때 딱 그냥 이건 내 색깔이다 싶었어요. 그럼 뜨거운 키스를 기원하면서 음파, 음파, 음파. 아, 뭐야, 아무 일도 없잖아요.
뜨거웠어. 오늘 좀 엑기스만 뽑아서 여러분께 전달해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발라봤던 투쿨포스쿨 바치오 브라키오는 6가지 색상이 각각 개성이 강한 느낌이라 색마다 좀 발랐을 때 이미지가 확확 바뀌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날그날 컨셉에 따라 또 하고 싶은 키스에 따라 골라 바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채널 구독을 해두시면 윤짜미의 더 다양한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만나보실 수 있으니깐요. 지금 바로 채널 구독 부탁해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